네, 안녕하세요. 드래곤나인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 첫 올영 세일이 다가왔습니다. 항상 뭘 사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 제가 직접 사용해보면서 정말 좋았던 올리브영 세일 때 꼭 쟁여야 하는 찐 애정 꿀템들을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첫 번째는 코스알엑스 약산성 나이아신 아마이드 미셀라 클렌징 워터입니다. 이 제품을 요약하면 순하고 촉촉한데 세정력도 좋고 선크림부터 색조까지 일 차 세안만으로도 한 번에 지울 수 있는 만능 클렌징 워터입니다. 어, 요즘 정말 인기 있는 제품인데 몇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세정력이 정말 좋아요. 화해에서 세정력 만족도 무려 구십칠 퍼센트를 받은 제품인데요. 어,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선크림부터 색조까지 일 차 세안만으로도 한 번에 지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최고더라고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 제품을 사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제가 직접 위장크림을 얼굴에 바르고 클렌징을 해봤는데 정말 싹 지워지더라고요. 약산성은 보통 세정력이 약해서 선크림까지 지워지기를 기대하는 건 좀 무리인데 이 코스알엑스 클렌징 워터는 이름에 micellar가 들어가잖아요. 이 micellar 입자가 클렌징 과정에서 발생하는 피부 자극을 줄여주고 메이크업 잔여물들을 흡착해서 확실하게 딥 클렌징을 해주는 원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용하실 때 세게 문지를 필요 없이 삼 분 정도 살살 문질러서 클렌징 해주시면 깔끔하게 지워진답니다. 제품명처럼 나이아신 아마이드 성분도 들어가 있는데 모공 피지를 깨끗하게 딥 클렌징 해줘서 피지 유분도 말끔하게 지워져요. 두 번째는 저자극 제품이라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도 매일매일 사용 가능해요. 매일 클렌징 해주는 제품인 만큼 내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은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클렌징 워터는 피부 자극 테스트 이 종 및 안자극 대체 테스트도 완료해서 이 피부는 물론 이 눈가 피부에도 눈시림과 따가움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세 번째는 촉촉함이에요. 저는 수분 부족형 지성인데 피부가 건조하면 트러블이 잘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약산성 제품들이 저랑 잘 맞는 편인데 이 제품도 약산성 클렌징 워터고 세안하고 나서 건조함 없이 촉촉하면서 피부가 부드럽더라고요. 끈적임 없이 산뜻하고 세안하고 나서도 피부 당김 없이 촉촉한 클렌징 워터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강추드립니다. 네 번째는 가성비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제품이니만큼 가격도 정말 중요한데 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는 가격에 용량도 사백 밀리리터라 정말 넉넉해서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 얼굴이랑 이렇게 비교해보면 용량이 정말 넉넉한 거 보이시죠? 클렌징할 때 너무 적게 사용하시면 클렌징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아낌없이 듬뿍듬뿍 팍팍 사용해도 충분해요. 그리고 클렌징 워터 사용 방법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클렌징 워터는 첫 번째, 화장솜에 묻혀서 닦아서 사용해주는 방법과 두 번째, 거품 용기로 거품을 내서 사용해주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처럼 민감하고 트러블성 피부이신 분들은 닦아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거품 용기로 거품을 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다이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품 용기로 세안하는 방법은 이중 세안 없이 선크림 지우는 방법 쇼츠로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할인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올리브영에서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단 하루 오늘의 특가로 정상가 만 칠천 원에서 오특가 팔천오백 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어마어마한 용량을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때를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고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도 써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네, 두 번째 올영세일 추천템은 라보에이치 약산성 두피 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쇼츠에서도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요. 남자들은 이 모발이 나이 들수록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샴푸만으로 탈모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이 두피에 트러블이 많이 생기고 두피 건강이 나빠지면 더 탈모가 심해지는 건 맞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잘 케어해주시면 열 개 빠질 거 두세 개 빠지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샴푸는 제가 삼 년 넘게 내돈내산으로 사용하고 있는 라보에이치 약산성 두피 샴푸인데요. 어, 이것도 지금 다 썼고 어제 올리브영 간 김에 또 세일하길래 하나 더 샀습니다. 두피 샴푸들이 사용하고 나면 머릿결이 뻣뻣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약산성 제품이라 그런지 머릿결도 부드러워져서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샴푸하는 방법도 정말 중요한데 올바르게 샴푸하는 방법은 위에 링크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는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시카 바디워시입니다. 어, 이 제품은 벌써 한 통 다 썼는데 이 제품도 약산성 제품이에요. 어, 제가 약산성이 잘 맞다 보니까 약산성 제품들을 오늘 많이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제품도 보습력이 뛰어나요. 그리고 거품이 풍성하게 잘 나서 개운하게 잘 씻기는 느낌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려서 두세 번 샤워할 때도 있는데 두세 번 샤워해도 자극적이지 않은 제품이고 시카 성분이 들어가서 피부 진정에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순하고 자극적이지 않은 daily body wash 찾는 분들은 이 제품 잘 맞으실 거예요. 네 번째는 이지덤 뷰티 여드름 패치입니다. 이 여드름 짜고 패치를 붙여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상처 재생이 가장 큰 이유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차 감염으로 염증이 더 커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확실히 여드름 짜고 난 다음에 여드름 패치를 붙여주고 나면 염증이 더 커지는 횟수도 줄고 흉도 덜 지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삼 년 전에 여드름 붉은 자국 영상에서도 추천드린 제품인데 처음 써보게 된 경로는 약국의 약사분이 자기도 붙였는데 티 안 난다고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패치 붙인 게 티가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튀어나오고 누가 봐도 패치 붙였네 했던 제품들만 사용했었는데 이 제품은 확실히 다른 패치들보다 티가 덜 나더라고요. 어, 제가 직접 한번 사용해서 보여드릴게요. 하나를 이렇게 뜯어서 뭐 여기다 하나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면 지금 보이세요? <laughs> 이렇게 붙인 게 티가 안 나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붉은 자국 옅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서 이래저래 잘 사용해주고 있는 꿀템입니다. 네, 다섯 번째는 비레디 블루 쿠션입니다. 요즘은 남성 파운데이션 제품들도 정말 잘 나와서 남자분들 피부톤에도 잘 맞고 성분도 괜찮더라고요. 여러 제품들 사용해봤는데 발색력 측면에서 정말 좋았던 제품이에요. 저는 라이언 이 호 사용해주고 있는데 정말 얇게 깔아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정말 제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피부 좋아진 느낌처럼 발려서 자꾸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이 stearic acid라는 모공을 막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장점은 모공도 자연스럽게 잘 메꿔준다는 점인데 단점은 저처럼 트러블성 피부이신 분들은 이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클렌징 꼼꼼하게 잘 해주셔야 하고 모공 막는 성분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 못하는 이유가 발색력이 너무너무 좋아서입니다. 그래서 올리브영 세일 때 사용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 추천템, 구강 스프레이입니다. 입냄새 나면 정말 정 떨어지잖아요. 근데 양치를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고 양치하고 나서도 시간이 지나면 누구든 냄새가 나기 마련인데 그럴 때 사용해주면 너무너무 좋은 주머니 필수템입니다. 두 제품을 추천해드리는데 첫 번째는 루치펠로 구강 스프레이예요. 어, 이 제품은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적당히 상쾌해서 호불호가 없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덴티스테 구강 스프레이인데 이 제품은 효과가 정말 확실해서 거의 파스 수준이에요. <laughs> 그래서 정말 일 퍼센트의 입냄새도 허용하기 싫다, 그때 사용하시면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오브제 컬크림입니다. 제가 다슈 컬크림이랑 그루밍 토닉을 제일 많이 사용했었고 또 추천드린 적도 있는데 다슈 컬크림, 그루밍 토닉 다 좋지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고정력이 조금 약해서 스프레이가 필수더라고요. 그런데 이 오브제 컬크림은 고정력, 세팅력이 어느 정도 있어서 좋더라고요. 약간 헤어크림과 헤어 왁스의 약간 중간 단계랄까? 점도 낮은 헤어젤이라 생각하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완전 고정되는 편은 아니지만 이런 텍스처 자체가 오래가요. 제가 오늘 이 제품으로 헤어스타일링을 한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가닥가닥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옮겨질 수는 있어도 다시 이렇게 만져주면은 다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가닥가닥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 제품도 괜찮더라고요. 가격도 세일하면 만 원 이하라서 부담 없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여덟 번째 올영세일 추천템, 버버리 터치포맨 향수입니다. 올리브영에서 향수 정말 많이 팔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어떤 제품이 좋을까 해서 제가 후각이 상실될 정도로 정말 많이 테스트해봤는데 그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 올리브영 가서 다른 제품들 테스트하고 있었는데 어떤 커플이 와서 이 제품 좋다고 하면서 막 뿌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테스트해봤는데 일단 전형적인 남성 향수처럼 그런 스킨향? 전형적인 향이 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그러실 텐데 흔하지 않은 그런 향을 쓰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가성비 향수 중에서도 흔하지도 않으면서 되게 은은하게 향이 좋더라고요. 제가 향을 맡아보고 아이폰 메모장에 써왔는데 뭐라고 적었냐면 좀 산뜻한 향, 시원한 바다 느낌, 향이 세지도 않은 은은함, 너무 남자답지도 않고 약간 달달하면서 시원한 향이라고 제가 적어왔어요. 그래서 겨울에 써도 좋고 여름에 써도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격은 정가 육만 육천 원인데 제가 갔을 때는 사만 원대로 할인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 올리브영 향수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올리브영 세일 때마다 꼭 쟁여야 하는 찐 애정 꿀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분들이 올리브영 가실 때 꼭 구매하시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한번 테스트해볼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